왔어요.
조개피도 왔어요.
아,
조개 캐러 왔어요.
소미랑 조개 캐러 왔어요? 우리 고고싱 해볼까요?
네!
출발!
고고띠!
출발! 별아, 조개 많이 캐서 아빠 갖다 줄 거예요?
네!
많이 캐서 아빠 많이 드리자.
네! 그러지. 꽃게도 캐야 돼.
꽃게는 잡는 거야. 꽃게도 잡자. 가자.
아빠가 꽃게 좋아하니.
그래, 아빠 꽃게 좋아하지?
가요, 바다도, 바다도. 여기는 조개 캐봐야.
아니야, 여기 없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. 그럼 조개를 많이 캐주세요. 아이고.
알겠어요. 잠깐만 있어봐요.
네, 조개 캐주세요. 진흙놀이라고요? 오? 어? <laughs>
<laughs> 엉덩이 안 아프겠어.
세상. 별아, 진흙놀이 재밌어? 아, 이제 친구랑 꽃게 잡으러 갈까?
움직인다.
우와, 잘한다. 잘한다. 이야, 소미 잘한다.
엄마 이걸로. 넌 이거 친구가 이거 놓아도 된대.
재밌어요? 아, 사이좋게 가지고 놀아요. 바닷가에 오니까 좋아요?
네.
소미야? 소미 안녕.
그런데 아직도 불이 왜 없어?
우리 조개 캐고 나서 이제 라면 먹을 거예요. 맛있게 먹어볼까요? 별하튜브. 맛이 짜장밥 맛이 어때요? 최고! 최고!
이거.
얘기해주세요. 구독자 여러분한테 얘기 한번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겠죠?
뿌잉뿌잉. 사랑해요. 별하튜브 구독해주세요.
그래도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